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워커힐 호텔 일 층에 위치한 카페의 비치 라운지 공간에서 클래스를 진행하러 새벽부터 나왔어요. 한 오 년 만에 와보는 공간이라서 주차장부터 얼레벌레 했는데요. 그래도 잘 찾아온 듯 하죠? 가을가을한 풍경과 오른쪽에 보이는 한강에 시작부터 설레임이 한가득했답니다. 야무지게 주차하고 올라왔어요. 길치이지만 힐링웨이에서 인스타그램을 통해 안내해준 게시물 덕분에 카페를 쉽게 찾을 수 있었고요. 비치 라운지 문구를 보고 잘 찾아왔음에 안도도 한번 해줬답니다. 저는 새벽 일곱 시 반쯤 도착했는데 디렉터님과 스태프분들이 벌써 상품들을 다 옮겨 놓으셨지 뭐예요? 다들 네 시에 일어나서 이동했다고 하시는데 이날 가장 고생을 많이 하신 분들이 아닐까 해요. 다시 한번 고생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 그나저나 오늘 역대급으로 참여 기프트가 혜자스럽게 제공된다고 했는데 말 그대로 어마어마하지요. 약 백여 명의 참여자 인원에 맞게 운동용품 판매 브랜드인 로이윙에서 보내주신 예쁜 가방에 텀블러, 마스크팩, 그리고 세라밴드, 콜라겐, 프로틴 파우더 등등을 담아서 참여자분들께 이 모든 것들을 제공을 했어요. 제가 알기로는 요가 팬츠만 오만 원 정도 한다고 하네요. 저는 오늘 로이윙의 슬라이디스크 클래스를 담당했는데요. 이렇게 예쁜 공간에서 스물다섯 명이 넘는 참여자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어요. 참, 그리고 제 클래스를 들으신 분들에게 슬라이디스크 소도구를 두 개씩 선물로 드리기도 했답니다. 그리고 함께 진행되었던 한강뷰 요가 클래스도 있었는데 역시 괜히 워커힐하면 한강뷰 맛집이라는 키워드가 유명한 게 아니에요. 저는 카페는 이번에 처음 와봤는데 다음에 따로 오고 싶을 만큼 탁 트인 뷰가 참 매력적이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 슬라이디스크 클래스 현장을 엿보러 갈까요? 슬라이디스크는 말 그대로 밀면서 운동할 수 있는 소도구인데요. 작고 간편한 것이 특징입니다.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스트레칭도 할 수 있고 운동 강도가 있는 근력 운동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쭉 시원하게 일어날 거고
척추 운동의 대표주자인 필라테스 동작들을 슬라이디스크에 접목함으로써 재미와 운동 효과를 높인 레슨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하체 근력과 밸런스 향상을 위한 동작으로 아주 아주 애용하는 런지 동작도 슬라이디스크와 함께하니 근육과 코어 발달에 훨씬 도움이 되는 동작으로 업그레이드 되었네요. 어려운 동작이지만 그리고 오늘 처음 저랑 합을 맞춘 참가자분들이지만 생각보다 너무 운동을 잘 따라와 주셔서 놀랐어요. 클래스를 마치고 나왔는데도 여전히 열일하고 계시던 로잉 직원분들, 다양한 이벤트와 상품을 준비해주신 덕분에 참가자분들이 훨씬 풍성하고 웃음 가득한 쉬는 시간을 보내셨던 것 같아요. 최근에 촬영했던 요가 블럭과 저의 최애 반구 소도구도 여기에 있네요. 영상으로만 봐도 굉장히 핫했던 로잉 부스 완전 인기 만점이었어요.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던 스쿼트 챌린지도 너무너무 재밌어 보였는데요. 저도 참여하고 싶었답니다. 이 교시 한강뷰 클래스에 슬쩍 구경 갔는데 탁 트인 통장에서 운동하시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보이더라고요. 다음엔 저도 클래스 진행자가 아닌 참여자로 참가하고 싶었던 리프랜드. 기록 끝!
月光洒。